솔직 담백한 사연들을 모았습니다. 지난 주말 단양에서는 전국 산악인들의 축제 빙벽 등반대회가 열렸습니다. 높이 40m가 넘는 얼음 폭포를 외줄 하나에 의지해 올랐다고 하는데요. 빙벽을 타며 거대한 자연에 도전장을 던진 사람들. 이들의 아찔하면서도 스릴 넘치는 현장 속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 제한이 오르고 뇌만 높다 했다던가. 높이 40m의 빙벽에 도전장을 던진 사람들, 한겨울 추위를 얼음 폭포에서 녹인다는데 겨울 스포츠의 꽃이라 불리는 빙벽, 그 살떨리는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자. 단양군 양백폭포, 여름철 시원하던 폭포가 꽁꽁 얼어붙으면서 요즘은 빙벽 등반가들이 즐겨 찾는 곳이다. 특히 내일로 다가온 빙벽 대회를 앞두고 막바지 작업이 한창이다.
경기에 맞을 만큼의 난이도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또 일정 부분, 일부분을 좀 깨내고 하면서 수정을 또 하거든요.
빙벽 등반대회가 열리는 이곳은 높이 40m, 폭 20m의 인공폭포로 인근 남한강변에서 물을 끌어오는데 내일 경기를 앞두고 가장 먼저 할 일은 등반 코스 만들기. 빨간 선이 대회 경기장, 혹시라도 밟게 되면 그 즉시 아웃이다.
청색 선은 밟아도 관계없습니다. 그거는 거기에서 그 구간에서 추락했을 경우에 성적을 매기는 겁니다. 심판들이. 그래서 그거는 밟아도 괜찮은데 빨간 적색 라인은 밟으면 안 되고 밟으면은 그 자리에서 심판이 등반 종료라고 해줍니다. 그럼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됩니다.
드디어 경기 당일 전국 방방곡곡에서 내놓으라 하는 등반가들이 이른 아침부터 속속 모여들었다.
서울에서 왔습니다.
그래요?
네.
자신 있으세요?
예.
오늘 몇 등 정도 예상하세요?
예선 통과가 목표입니다.
쉬운 듯 하면서도 얼핏 보기엔 까다로운 경기가 될 것 같아요.
등반 코스가 중요한지라 시작 전부터 눈치 작전 치열한데 이번 대회엔 전국에서 80여 명의 남녀 선수들이 참가했다. 그중 눈길을 끄는 건 남녀 커플, 특히 부부가 많다고.
등반은 혼자 할 수 있는 운동이 아니라서요. 둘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자일 파트너가 있어야 돼요. 서로 믿음이 강할수록 좋죠. 부부면 특히 더 좋겠죠.
본 경기에 앞서 코스 탐색 시간, 경기 전까지 코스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참가자들은 꼼꼼히 살펴보고 머릿속에 그려보느라 눈을 떼지 못한다.
위를 찍으면 되지, 위를. 근데 이제 심판이 위에 매달려 있으니까 그 사람이 이제 판정해 준다고.
이 기회를 어찌 놓치랴 두 손 두 발 다 써가며 실전처럼 연습하는 참가자도 있다.
미리 루트 관찰을 해놓고 머릿속에 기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 등반할 때 그걸 기억을 더듬어서 가야 쉽게 등반이 되는 거죠.
첫 번째 참가자의 몸풀기를 시작으로 산악인들의 축제 빙벽 등반대회에 막이 올랐다. 대회 총상금은 700만 원, 대규모 행사다. 울퉁불퉁 미끈미끈한 얼음을 오르는 일도 쉽지 않은데 붉은 선을 밟으면 무조건 실격. 게다가 정해진 시간은 4분이다. 목표 지점에 두 손을 걸면 경기 끝. 누가 더 빨리 더 많이 오르느냐가 이 대회의 관건이다. 한편 다른 참가자들은 순서를 기다리는데 경기가 끝날 때까지 대기실에서 한 발자국도 나가면 안 된단다. 그 이유는?
격리.
격리실이요?
예.
왜 격리를 해요?
이제, 등반하는 거를 보면요. 상대방이 뒤에 사람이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못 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격리시킨 거예요.
하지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한 번이라도 더 보고 싶은 게 참가자들의 욕심이다.
실격 처리된답니다.
실격 처리란 말에 움찔하지만 그래도 보고 싶은 게 인지상정이다.
Ready, go.
Ready, go? Okay.
이번 대회 유일한 외국인 참가자 골든 파워. 산악 기술을 한 수 배우기 위해 미국에서 건너왔다는데 세상에 두려울 게 없는 20대의 젊음도 거대한 빙벽 앞에선 무릎을 꿇었다.
So it's very pumpy, so my forearms are very tired, and I want to go quickly over the crux so my forearms don't get so pumped. Continue training, and maybe I'll try again sometime.
빙벽은 용감한 자들의 도전은 받아들였으나 그리 쉽게 정복되진 않았다. 아찔한 순간이다. 베테랑도 가차없이 떨어지는가 하면 젖먹던 힘까지 악으로 깡으로 버텨도 중도에 탈락하는 이들이 부지기수. 또한 목표점을 바로 코앞에 두고 빨간 선을 밟아 안타깝게 탈락하는 이들도 적지 않았다. 빙벽 완등의 쾌감은 아무나 누리는 게 아니었다.
벽상에 붙으면은 시야 자체가 워낙 좁아지니까 내가 등반에 열중을 하다 보니까 금을 밟는 거를 자기 자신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내 자신이 찍을고 내가 놀라는 거예요. 두 번 있었어요, 두 번. 아이고, 아픈 추억입니다.
젊은 사람도 경력 많은 베테랑도 두 손 두 발 들게 만든 거대한 빙벽에서 가뿐하게 완등한 사람. 이번 대회 최고령 참가자 정두현 씨. 그는 청년 부럽지 않은 열정으로 50대 원숙미를 마음껏 드러냈다.
그럼요. 전 젊다고 생각합니다. 예. 항상 자기 생각이 좌우하는 거니까 삶을.
이날 베스트 드레서는 속살을 유감없이 드러낸 문승범 씨가 차지했다. 빙벽 대회는 등반하는 선수나 지켜보는 사람이나 모두가 주인공. 겨울철 산악인들의 특별한 축제의 장이었다. 아찔한 수직 빙벽에 오르는 쾌감, 얼음을 찍을 때 손맛은 오직 해본 사람만이 맛볼 수 있다는데. 지금 기분은?
모르겠습니다. 힘들어 죽겠습니다, 지금.
완등한 자의 여유 있는 모습 뒤에서 땀을 뻘뻘 흘리는 사람이 있었으니 이제 출전을 앞두고 있는 여성 참가자. 경기장 한쪽 자그마한 얼음 위에서 핫둘 핫둘 최종 준비에 여념이 없다.
그냥 <laughs> 정신 바짝 차리고 line over 안 될 수 있도록 갈 수 있는 데까지는 한번 가보려고 노력하겠어요. <laughs> 화이팅!
40m의 높이는 역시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다. 팔은 마비되고 다리는 후들거리고 몸은 마음처럼 움직여주질 않는데 한편에선 아줌마의 힘을 유감없이 발휘, 잽싼 몸놀림으로 완등의 기쁨을 누리는 이도 있다.
저거 할 때는 젊어지는 기분이죠. 나이하고는 내 나이를 잊어버리고 하니까.
자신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연은 모든 걸 품어안고 저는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서 내 자연의 품 안에 안기는 게 <laughs> 그 기분이 좋아요.
거대한 얼음벽에 도전장을 던진 사람들, 보기엔 아찔하지만 수직 빙벽을 타는 쾌감, 차디찬 얼음벽에 붙어 땀 흘리는 기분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다는데 겨울 스포츠의 꽃 빙벽이 있기에 이들의 겨울은 어느 때보다 뜨겁기만 하다.